오늘 이제 굉장히 중요한, 늘 중요했네. 근데 오늘 또 특별히 중요한 게 이 자유민주주의가 뭐냐, 요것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다며 뭔지를 알아야 지키지. 근데 제가 충격을 시리즈로 받았던 게 뭐냐면, 우리처럼 개념화 시키지 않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후진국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뭐가 문제냐면 개념화를 시키질 않아. 자유민주주의는 수호하자고 하는데 그게 뭔데요? 그럼 얘기를 못하고. 그러니까 수호가 안 되죠. 충격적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크리스찬의 정치의식을 얘기하는데 자유민주주의가 왜 중요하냐? 그러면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 있기 때문에 예배가 가능하다. 근데 이게 종교개혁의 산물인 줄 몰라요. 그래서 개념 탑재 프로젝트, 이게 사실 PLI. 민주주의가 뭐냐 이렇게 물으면 유형이 너무 많아. 그리고 지금까지 사실 최근에 또 이론들이 엄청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딱 잘라서 이거예요 얘기하려면 어려워. 그러니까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크게 두 개로 딱 나눠. 그래서 포괄적인 관점에서 민주주의의 유형을 한 두 개 정도로 나눠보자. 이러면은 틀린 얘기가 안 돼요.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누면 뭐가 있냐면 직접 또는 참여민주주의, 그리고 자유 또는 대의민주주의다. 직접 또는 참여민주주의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시민으로서 공공 업무의 의사결정을, 정치적인 결정을 할 때 직접 참여하는 것만이 진짜 민주주의다. 이렇게. 대중이 직접 지배해야 된다. 그래야 진짜 민주주의다. 이렇게. 고대의 아테네 같은 데서는 직접 지배했거든. 근데 거기에 이제 여자나 노예는 배제되지만 남자들은 직접 지배를 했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 굳이 유식하게 표현하면 루소형이다. 최장집 교수님이 정리할 때 메디슨형, 루소형 이렇게 얘기할 때 요게 루소형. 루소 쪽으로 가면은 우리가 자유의 적이라고 부르는 그 라인으로 빠지게 돼. 그래서 막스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루소 형이 이런 얘기를 다 한 거야? 나랑 되게 비슷하네? 그러셨거든. 그래서 그 라인으로 가게 돼요. 근데 우리가 교회를 기초로 종교개혁의 산물로 나온 게 바로 저 자유 또는 대의민주주의다. 그러니까 선출된 공직자가 여기서 중요해지는 게 법의 지배야. Rule of law. 법의 지배 틀 내에서 시민들의 이익과 의견을 대표하는 책임을 지고 있는 체제를 요거라고 부릅니다. 미국 헌법을 디자인한 제임스 매디슨 스타일이 여기서 제도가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라고 할 때는 대의민주주의를 얘기하고 법의 지배가 기초가 돼야 요게 작동된다. 우와, 이거예요. 두 개가 다른 게 뭐냐면 여기서는 그럼 선거를 안 합니까? 네, 해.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이렇게 돼. 내가 대표를 뽑았는데 그 대표는 내 의사를 전달하는 메신저 역할만 하면 되는 애야? 아니면 내가 일단 뽑았으니까 알아서 잘 하게 위임해놓고 나는 내 거 하는 거야. 요렇게 할 때 이쪽 직접민주주의와 참여민주주의 얘기하는 분들은 그래서 요걸 다른 말로 민중민주주의라고 해요. 내가 뽑은 대표자는 우리 유권자들의 의사를 전달하는 메신저에 불과한 거지 지 스스로 판단해갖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수의 지지를 받고 뽑혔는데 우리랑 다른 생각을 의회에서 떠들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위임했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하세요. 근데 우리는 뭐만 하면 돼? 괜찮은 애를 잘 뽑기만 하면 돼. 이분이 데이빗 헬드 교수인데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요거 도전해봐도 돼요. 두껍고 빡세요. 단점은 LSE, 런던의 LSE 있죠? 거기 교수님인데 탁월하게 정리를 다 했어요. 그러니까 고대부터 현재 존재하는 민주주의의 모델을 다 정리해요. 근데 보기 쉽게. 그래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펜앤마이크 강의할 때도 이걸 소개해줬는데 피다 커비, 베리 캐넌, 이름도 이상하죠? 저 친구들이 뭘 정리했냐면 소위 남미 혁명, 남미의 붉은 기운이 돈다 이러면서 막 박수치고 난리 쳤거든요. 책 표지가 탱고 추고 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지금 춤출 때가 아니다. <laughs> 이렇게 항상 얘기하는데 베네수엘라 시민사회에 차베스주의가 끼친 영향력 이러면서 이게 나쁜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에드가르도 란데르라는 자가 있어요. 사회학자인데 저런 지식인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한국엔 수도 없어. 저런 애들이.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를 해. 차베스의 권력 장악 과정에서 시작된 사회적 동원은 대부분의 사람들을 무관심에서 깨어나게 했다. 이거 촛불 선동할 때 듣던 얘기야. 그러면서 사람들은 스스로 국가의 주인이라고 느끼게 되었다. 아, 촛불 때 나온 얘기야. 똑같아. 그러면서 뭐라 그래? 이전에는 국가의 순종적이던 수백만 명이 자신의 견해를 피력하고자 한다. 이게 진정한 민주주의다. 이렇게 딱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구상에 존재했던 지식인 중에 사기꾼들은 항상 뭘 강조하냐면 민주주의 하고 싶지 대중이 지배하는 거, 다중의 지배, 민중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어 보세. 이렇게 얘기해. 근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러면 민중이 직접 어떻게 지배를 해? 그러니까 이분들이 위원회 정치를 해. 그러니까 기존에 헌법이 규정한 통치구조, 삼권 분립에 의해서 의회가 작동되고 사법부가 기능하고 행정부가 돌아가고 이걸 무시하고 항상 얘네는 위원회를 좋아해. 그래가지고 물위원회를 만들었거든. 얘네들이 물 관리한다고 그랬더니 물이 안 나와. 그러니까 항상 그래. 제 제자 하나가 밀양 송전탑 그거 한참 막 반대할 때 내 수업 듣다가 끝나고 딱 가는데 날 막 쫓아와가지고 교수님 저는 내일부터 밀양에 가서 할머니들 도와서 투쟁을 하렵니다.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야, 밀양을 뭐하러 가? 수업 빠지지 마. 그랬더니 교수님 지금 수업도 중요하지만 밀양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 송전탑에 반대해야 됩니다. 어? 그럼 송전탑이 없으면 전기를 어떻게 옮겨? 어? 전파를 쏠 거야? 어떻게 옮길 건데? 그랬더니 너 우리 울산이 전기 되게 많이 써. 공장이 많아가지고 전기 끊기면 큰일 나. 그리고 너 학교에 하루 에어컨 안 나오면 네가 제일 짜증내잖아. 그렇죠. 그런데 왜 반대한대? 그러면 송전탑이 어딘가에 있어야 되겠네? 그렇죠. 그럼 자기 동네만 아니면 돼? 그렇진 않죠. <laughs> 그래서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수업이나 들어. 네. 이렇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물 안 나오고 의료위원회 만들면 수술 못해. 다 죽어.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전문가를 배제하고 하면 그 원전 할까 말까 하고 쌀집 아저씨가 결정하면 어떡할 건데. 우리 이제 곧 전기 끊겨요, 이제. 그래서 이게 다 구라다. 다 죽는다. 그래서 2007년에 정신 나간 형님들이 한겨레 신문사에 모이셔가지고 베네수엘라의 길을 묻다 이런 걸 하셨어요. 근데 그 형님 중에 한 분이 나랑 동문수학하신 분이에요. 김모 변호사라고. 옛날 해산된 그 모 당의 법제실장도 하시고. 근데 그런 분들이 한겨레와 뜨거운 관계를 맺으시면서 뭘 뜨겁게 주장하셨냐면 한국이 가야 될 길은 베네수엘라다. 그래서 이거 싫어해, 싫어. 그래가지고 베네수엘라가 다 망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길로 가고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마. 이제 우리도 곧 쓰레기통을 뒤져야 될 때가 와. 이제 이대로 가면. 그러니까 우리가 PLI를 열심히 해야 그걸 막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꼭 강조하는 게 뭐냐면 한국에서 제일 멍청한 사람들이 맨날 글 쓰고 뭐 할 때 뭘 인용하냐면 민심은 천심인디 이런 얘기 좋아하잖아. 그럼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 이제 PLI 수료할 때 닥쳐라. 민심이 어디서 천심이야. 그게 개판치자는 얘기지. 무질서 폭도인데. 그래서 제가 성경적으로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모세가 갔는데 안 와. 짜증난다, 야. 그럼 민심이 어때요? 야, 금송아지 만들자. 이게 민심이에요. 금송아지 만들고 다 좋아라 했는데 모세가 돌아왔어. 그러면 야, 짜증나니까 모세 죽이자. 이게 민심이에요. 혁명이다. 그럼 어떻게 돼? 다 죽어. 오늘 여러분이 정확하게 머리에 새겨야 될 게 뭐냐면 민중이 지배할 수 있고 그것이 민주주의라고 얘기하면 반드시 두 가지 길을 갑니다. 한쪽은 시체가 산이 쌓이는 사회가 되든지 아니면 쓰레기통을 뒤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둘 다 별로 하고 싶지 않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유교 내내 민심이 천심이다 떠들었는데 조선 600년 동안 민심이 천심으로 실현된 적이 있어요? 말로는 한 100만 번 실현됐구나? 그래서 제가 그래요. 정신 못 차리는 한국 사람들한테 북한은 입으로 지상낙원을 건설했죠. 누구나 해외여행 다니는 헬조선에서 탈출해서 이제 실제로 입으로 건설한 지상낙원에 살아볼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어요. 매우 기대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착각하는 게 뭐가 있냐면 다수가 모든 걸 결정할 수 있으면 여러분의 자유를 뺏는 거에 대해서도 결정할 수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수결이 최고야 그러면 다수가 모여서 쟤는 얄미우니까 쟤 권리는 뺏자. 그럼 다수가 결정했으니까 따라야지. 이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 자유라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권리이기 때문에 국가 권력이나 왕도 함부로 뺏을 수가 없어. 이렇게 세팅하지 않으면 안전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유를 추구하다 보니까 그러려면 뭐가 제일 좋을까 그랬더니 권력이 합쳐져 있으면 위험하니까 요걸 쪼개서 서로 감시하게 만들어. 그래서 공화제가 나오고.
도대체 공화주의가 뭐냐? 이걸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깜짝 놀란 게 Republic of Korea에 살고 있는데 republic을 몰라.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걸 정확히 이해하기 때문에 레벨이 확 올라가십니다. 주변에 그 무지한 중생들을 깨우쳐 주셔야 돼요. 가끔 이제 이런 질문을 해요. 제가 학생들한테 야, 북한 애들도 지들이 민주주의라고 주장하는데 민주주의 맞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어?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잖아. 그런데 북한은 결코 공화국이 될 수 없습니다. 왜? 왜? 그걸 설명할 수 있어야지. 그래서 오늘 잘 오셨어요. 자, 공화주의가 물이에요, 물. 그럼 민주주의는 물고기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살려면, 작동이 되려면 공화제가 기초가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이 공화제에 대해서 내가 좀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 check and balance가 기본이죠. 그러니까 check and balance가 뭐냐?
Hello?
이게 지금 트럼프 얼굴을 갖다 놨죠? 요게 이제 뭡니까? 대통령. 그 다음에 의회, 사법부 권력을 나눠놨죠? 서로 뭘 합니까? Check and balance. 견제와 균형을 이뤄요. 이게 권력 분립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는 곳은 공화제가 제대로 세팅된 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의 권력을 누가 체크하고 누가 밸런스를 맞춥니까? 시진핑의 권력을 누가 체크하고 누가 밸런스를 맞춥니까? 그렇게 되면 민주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국민이 주권자로서 주인 노릇을 행세를 하려면 권력끼리 check and balance가 돼야 그 안에서 내가 주권자가 될 수 있어요. 민주주의라고 뻥치는 애들이 왜 민주주의가 아니냐면 공화제가 세팅이 안 돼 있어. 북한에 무슨 check and balance가 있어요? 김정은이 말하는 법인데. 그럼 중국은 시진핑이 다 해먹잖아. 황제같이. 그리고 교회나 혁파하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민주주의냐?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민주주의는 뭘 의미하냐? 공화제가 세팅된 민주주의를 얘기해요. 그 권력이, 국가 권력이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그러니까 대통령이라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미국이 이 제도를 세팅할 때 인류가 가졌던 제도들의 최대 장점을 뽑아낸 거예요. 군주제가 가진 장점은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 혼자 다 해먹으면 국민들의 권리가 실현이 안 되죠. 강력한 통치는 가능한데 우리 기본권을 뺏을 수도 있고 침해할 수도 있고 복잡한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 의회를 만드는데 의회도 상원과 하원으로 나눠놔요. 그러니까 상원은 뭘 본떴을까? 말 그대로 Senate이 뭡니까? 로마의 제도 중에 귀족원이지. 그 다음에 민회를 본따서 하원을 만들어. 그래서 얘네 둘이 또 서로 상호 견제와 균형을 이루고. 그리고 사법부 매우 중요한데 사법부의 독립을 실현해요. 이게 서로 check and balance를 이루게 합니다. 공화주의는 워낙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다양한 설명이 있을 수 있는데 현대적 의미에서 21세기에 하나의 원리를 뽑아내봐라 이러면 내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비지배의 원리입니다. 우리 군대 갔다 온 형아들, 내무반 생활이 힘들었던 게 훈련이 빡세서 힘들었습니까? 아니면 상병이 나의 전인격을 지배하려고 해서 힘들었습니까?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비지배의 원리예요. 공화제 안에서는 누구도 지배되지 않습니다. Non-domination. 각자가 주체야.
요게 실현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최근에 제 밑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중국 학생이 있었어요. 이 친구는 제 밑에 있는 동안 중국 변호사 시험에도 합격하고 아주 훌륭한 친구예요. 이 친구가 처음에 저한테 아, 당신 밑에서 석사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받아줬단 말이에요. 자, 이 학생을 제가 지도하는데 얘가 실제로 그랬다는 게 아니라 만약에 자, 논문을 써와라 그랬더니 남의 거를 싹 베껴왔어. 그럼 제가 그걸 보고 아이고 잘했네 해야 됩니까? 야단을 쳐야 됩니까? 그때 제가 파워를 행사할 수 있어요. 만약에 얘가 반성을 안 하고 끝까지 버티면서 이걸로 통과시켜 주세요. 그러면 제가 강력하게 제가 가진 권한을 행사해서 얘를 징계해야 합니다. 이해되세요?
근데 갑자기 제가 제 제자 그 학생한테 차 키를 딱 줘. 요즘 내가 오프로드를 좀 다녔더니 차가 좀 그렇지? 이런단 말이야. 그럼 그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애가 어쩌라고요? 이러면 눈치 없는 애가 되잖아. 그럼 한국식 정서를 어떻게 돼? 닦어. 그 얘기잖아. 근데 이거는 얘가 하면 돼요, 안 돼? 안 되지. 부당하잖아.
그러니까 비지배라는 거는 뭘 의미하냐면 저는 절대 그 학생을 지배할 수 없어요. 그 학생의 인격을 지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자, 뭐가 실현돼야 돼요? 반드시 법이 저한테 부여한 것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치가 전제가 돼야만 공화제가 작동이 되고 check and balance가 이루어지죠. 그 안에서 법이 부여한 파워만 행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자유민주주의의 기초는 뭐라고? Check and balance, non-domination 이런 것들이 가능한 공화제가 세팅이 돼야 그 안에서 민주주의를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파워하고 권력이죠. Authority, 권위하고를 구분해 봅시다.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이게 구분이 안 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이 학생을 제가 지도하는데 이 친구와 저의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서로 제가 학자로서의 권위를 갖고 있다는 걸 이 친구 인정합니다. 그리고 사제간에 서로 리스펙하는 관계가 있어요.
그렇지만 저를 존경한다는 거랑 내 차를 세차해야 되는 거랑 우리 집에 와서 청소 좀 하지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죠.
갑자기 석사과정 제 학생이 제 멱살을 잡습니다. 교수님과 저는 평등해요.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니? 확실하게 못을 박아두는 겁니다. <laughs> 이러면은 둘 사이에 무슨 문제가 생겨요? 얘는 학위를 못 받아. <laughs> 얘가 저를 존경해 줄 때 원활하게 지도가 됩니다. 이해가 되세요? 결국 지손해. 지손해. 그러면 고향에 못 들어가. 고향에. 지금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권위와 파워는 다른 문제다. 한국이 어리석게도 야, 민주화하자 그럼 무슨 짓거리를 하냐면 권위를 해체하는 거예요. 민주화지. 이게 뭐냐면 중국 공산당이 하는 문화혁명의 스타일입니다. 그건 결코 민주주의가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수술방에서 집도의 교수님의 권위를 해체해. 그리고 와, 민주화다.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야, 지금 째라. 그러면 싫은데요? 왜 싫어? 그랬더니 제가 배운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안 나와요. 그럼 교수님이 뚜껑 열어요. 그 교과서 내가 썼어. 좀 자르면 안 되겠니? 그럼 안 되겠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 다수결로 할까? 그럼 뭐요? 그래서 제 의사도 들어주십시오. 그럼 넌 누구냐? 인턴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약물을 투입합시다. 그러면 절대로 안 되는데요. 당신 누구야? 수간호사인데요. 이러면서 끝장 토론을 벌여. 근데 합의가 안 돼. 그래서 결국 다수결로. 그리고 딱 보니까 환자가 죽었어. 띠. 이걸 민주화라 그러면 그걸 뭐라 그런다고요? 연구와 땡치리의 민주화. 그럼 띠리리 띠띠 그러면 연구 없다. 그건 민주화가 아니라 바보화입니다. 바보화. 이런 거 있죠. 예전에 킬링필드 그 캄보디아에서 지식인 다 죽일 때 제일 바보 같은 짓거리가 의사 선생님들을 다 죽였어요. 너 의사지? 그럼 네. 그럼 쏘는 거야. 그랬는데 실수를 했어. 마지막 외과 의사를 딱 죽였는데 배가 아파. 맹장염이야. 아이쿠야. 좀 이따 죽일 걸. 근데 늦었어. 그럼 뭐예요? 사요나라. 안녕이란 두 글자는 너무 짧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똑똑한 분들은 이해를 한다. 공화주의가 등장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 다 자유에 꽂힌 거야. 자유를 보장하려고 하니까, 자유를 확보하고 지키려고 하니까 공화제가 설정이 돼야 돼. 요게 가장 탁월해. 혼합정치가 만들어질 때. 미국 헌법이 디자인될 때 이 혼합정치라는 건 뭐냐면 군주정, 귀족정, 민주정이 다 통합돼서 들어온 거야. 그래가지고 이분이 마키아벨리인데, 마키아벨리가 뭐라 그랬냐면 요 구성이 있어야만 덕의 제도적 기반이 된다. 그러니까 덕이라는 거는 제도적 기반이 없으면 작동이 안 돼. 그래가지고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공화주의의 check and balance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누굴 딱 주목해야 되냐면 미국 대통령 중에 제임스 매디슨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법률가야. 미국 헌법을 디자인했는데 내 표현이야 이건. 가장 영향력 있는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사람이다. 나는 매디슨을 굉장히 중시하는 게 뭐냐면 미국식 공화제를 디자인한 사람. 그러니까 이게 법이 재미있는 게 뭐냐면 공학적인 게 있어요. 헌법 공학. 그러니까 법을 만들어 놓으면 이게 작동될 때 기계처럼 엔지니어링 한 파트가 생겨요. 그런데 잘 만드셨다 이분이. 그래가지고 민주주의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의 토크빌이 와서 보고 와, 얘네 잘하네. 이걸 느끼게 만든 제도를 기초를 깔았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한국인들이 정신 못 차리는 것 중에 하나가 시스템이 작동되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정치 지도자도 중요해. 그런데 시스템이 작동이 안 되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 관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제가 건국 얘기할 때 뭐 얘기했어요? 그 이승만이라는 탁월한 인물이 제도 전체랑 맞먹는 거예요. 정치적 인격성 얘기했었죠. 근데 그런 리더가 사라지면 제도가 작동돼야 돼요. 한국의 현대 정치가 망하는 이유가 계속 뭔가 아직도 조선 마인드에서 못 벗어나니까 왕을 기대해. 그러면서 이불은 민주주의를 얘기해. 이게 두 개가 양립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왕을 살해하는 거예요. 그런 미친 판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법치가 사라지고 무질서가 민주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매디슨이 한 업적 중에 내가 최고로 꼽는 건 뭐냐면 사법부를 딱 독립시키고 제도로 정착시키고 그 다음에 그 사법부가 의회에서 통과시킨 법률을 위헌이라고 날려버릴 수 있는 걸 딱 만든 거예요. 이게 뭐냐면 떼로 다니면서 난리를 치면은 다수의 어리석은 애들이 진리가 되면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견제 장치로 뭘 생각하셨냐면 두 개인데 연방을 해야 되잖아요. 미국이 합쳐야 되잖아요, 주들이. 그러니까 인구 비례해서 대표를 안 뽑고 각 주마다 인구가 많든 적든 상원 의원은 2명씩 딱 정하고 그래서 합의를 보고 요게 민중이 궐기할 때 그 컨트롤할 수 있는 체크하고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장치 중에 하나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사법부예요. 그래서 여기서 위헌심사를 해버리면 뭔 일이 벌어지냐면 내일 갑자기 한국 사람들이 더 미쳐가지고 사유재산 폐지법 이런 걸 만들었어. 근데 만약에 의석을 80% 장악한 세력이 밀어붙이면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법이 통과됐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시행돼. 그러면 대한민국 헌법에 사유재산 재산권이 명시돼 있기 때문에 위헌으로 날려버리면 되지. 누가 헌법소원 내갖고. 요렇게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중이 다 미쳐도 사법부가 그걸 견제할 수 있다고. 그래서 마지막에 사법 엘리트들이 대중이 미쳐서 이상한 방향으로 갈 때 미국 헌법 정신을 떠올려서 제동 걸어주세요 해갖고 위헌심사 제도를 넣은 거예요. 기가 막히다. 잘했다 이게. 근데 이제 거꾸로 미국에서도 좌파들은 그걸 지적하면서 로버트 달 교수라고 있어요. 그런 분이 이걸 지적하면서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해요. 왜냐하면 봐라. 민중의 의사를 태클 걸 수 있게 사법부가 뭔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정권 애들이 사법부를 해방구로 만들어서 좋다 하는데 이 슬픔은 이제 어디로 돌아오냐면 결국 자기들한테 와요. 그러니까 제가 재밌었던 게 뭐냐면 우리 석 씨 계시잖아요. 그 석 씨가 자기가 이제 파렴치 범죄로 몰리니까 뭘 주장해? 법대로 하자 이러죠. 근데 이미 니네들이 법의 권위를 해체했어. 사법부를 해방구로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면죄부를 줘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 아, 권력의 조종을 받은 사법부의 결정이겠지 이렇게 받아. 이해됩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법원이 결정하면 한국 사람들은 승복할까요? 지금도 승복 안 하는데? 그러니까 바로 뭐 됐어요. 전 대법원장 구속하자 막 이러니까 바로 현 대법원장한테 화염병이 날라오죠. 왜냐하면 자기 판결에 이제 승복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기분 나쁘면 이제 화염병 던지는 거지. 그 판사들 얼굴까지 해갖고 현수막 걸고 시위하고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 소송했는데 패소했어. 그럼 승복 안 하고 저 판사가 나쁜 놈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뭐라고 했냐면 저쪽 왼쪽 분들한테 다 하더라도 두 개만 건드리지 마라. 한미동맹하고 사법부만 건드리지 마라. 나머지는 뭐 그래도 다 망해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두 개인데 한미동맹 해체하는 거. 그러면 생존의 기반이 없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사법부를 박살내놓으면 어떤 문제가 벌어지냐면 예를 들어서 탄핵 정국에서 태극기 부대랑 촛불 부대가 마주쳐도 유혈 사태 안 났죠. 다행히. 근데 이제는 그 누구도 승복 안 해요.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유혈 사태 아니면 해결이 안 돼. 막 가는 거예요, 이제. 화염병 날라다니고. 그래서 법치가 깨지면 자유민주주의는 깨지게 돼요.
성경적 세계관 교육 PLI.